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먼저 브리핑 먼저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내일 십이일 청와대에서 여야 양당 당대표를 초청해 오찬을 겸한 회동을 합니다. 이번 회동은 민생회복과 국정 안정을 위한 초당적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의제의 제한을 두지 않고 국정 전반에 대한 허심탄회한 의견 교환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대통령께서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여당과 제일 야당의 책임 있는 협력을 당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해를 맞아 소통과 협력을 통해 국민께 희망을 드리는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청와대는 앞으로도 여야 지도부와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통합과 신뢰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대도약의 길을 국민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